오른쪽 그림은 정사각형을 각 변을 5등분한 후 그 점들을 연결하여 얻은 도형이다. 이 도형이 선들로 이루어질 수 있는 직사각형 중에서 정사각형이 아닌 직사각형의 개수를 구하는 과정을 서술하시오. 일단 직사각형의 개수를 구해보면요. 직사각형은 예를 들어서 이런 직사각형이 만들어진다 그러면 가로 선 중에서 이거 두 개를 선택해주면 되겠죠. 즉 가로선이 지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가 있는 거예요. 여섯 개 중에서 이거 선택한다고 보면 되고요. 세로선도 똑같이 여섯 개가 있죠. 여섯 개 중에서 이렇게 두 개를 선택한다고 보면 됩니다. 그럼 전체 우리 선택할 수 있는 게 여섯 개 중에 두 개, 6C2 곱하기 이쪽도 6C2. 이게 전체 직사각형의 개수고요. 자, 빼기 이거에서 이제 정사각형들을 빼볼게요. 정사각형은 가장 작은 것부터 봅니다. 이런 거. 자, 이건 몇 개냐면요. 이쪽에 간격이 1만큼 떨어져야 돼요. 아니면 개수 세도 되겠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위쪽도 다섯 개. 5 곱하기 5, 25개만큼 생기고요. 자, 그 다음 큰 정사각형은 이렇게 두 칸씩 차지하는 거, 이런 겁니다. 자, 이거는요, 자, 간격이 이렇게 되겠죠. 그럼 선택할 수 있는 게 이거, 이렇게 선택하는 거, 그 다음에 이렇게 선택하는 거, 둘, 셋, 네 가지가 가능해요. 네 가지. 이쪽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네 가지. 이렇게 하나, 요거, 요거 선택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선택하는 거, 둘, 셋, 넷. 이런 4 곱하기 4. 그 다음 큰 정사각형이 이렇게 세 칸씩 차지하는 게 있겠죠. 자, 보면. 자, 이거는 이렇게 선택하고 두 점을요. 또는 요 점과 요 점, 요 점과 요 점. 그래서 세 가지가 나오죠. 세 가지. 이쪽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세 가지. 3 곱하기 3. 보면 하나씩 줄어들죠. 5, 4, 3. 얘도 5, 4, 3. 자, 그 다음에 요만한 정사각형. 여기는 하나, 두 개. 이쪽도 두 개. 2 곱하기 2. 이렇게 쓸게요. 그리고 맨 마지막에 제일 큰 거, 이만큼 큰 거. 하나. 그래서 1 곱하기 1 이렇게 써도 되겠죠? 이 값을 계산하면 됩니다. 자, 6C2는요, 6 곱하기 5를 2로 나눈 거예요. 약분되면 3, 5, 15. 15 곱하기 15 이렇게 되고요. 자, 이거는 25, 4, 4, 16, 3, 3, 9, 2, 2, 4 이렇게 돼요. 플러스 1. 그리고 더하면 10 되겠죠? 그리고 두 개 더하면 20. 두 개까지 더하면 30에 25 더하면 55 이렇게 돼요. 225예요. 15의 제곱 빼기 55. 빼보면 170이 답이 됩니다. 이상입니다.